사단법인 따뜻한 완주사랑의연탄 나눔운동이 뜻깊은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소양 대승한지 마을에서 열렸는데요. 따뜻한 완주사랑의 연탄 나눔운동 워크샵이었지요. 따뜻한 완주사랑의 연탄 나눔운동은 비영리 단체이고요. 800명의 봉사자로 구성돼 있으며 완주군 소외계층을 위한 연탄 나눔, 의류 후원 등 꾸준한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오고 있어서 귀감이 되고 있다.
따뜻한 완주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을 섬기고 있는 이종화 이사장님입니다. 여러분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서울 사무국 이사장님 축복합니다.
군 귀농귀촌 회장님이신데 내일 전국 귀농귀촌 연합회 회장님으로 취임을 하신대요. 예. 정영준 회장님 모시고 간단한 인사 듣고 부부가 같이 와요. 부부. 이리 오세요. 이리 같이. 떡볶이 봉사하신 우리 사모님 부부가 같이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립니다. 예.
아유, 이렇게 또 큰 무대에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존경하는 우리 이종화 이사장님, 그리고 국인수 회장님, 또 전국 각지에서 모이신 연탄나눔 동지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그 연탄나눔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있더라고요. 아니요, 너에게 묻는다. 네, 안도현님의 너에게 묻는다는 시가 생각납니다. 그래서 가슴이 뭉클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그 시가 이렇게 시작하더라고요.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따뜻한 사람이었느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전국이 훈훈하고 따뜻하고 진짜 열띤 우리 연탄 나눔의 사랑으로 꽃이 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옆지기 김경진입니다. 그제 우리 이종화 이사장님하고 국인수 회장님께서
완주군 귀농귀촌지원센터장이시며 중앙회 귀농귀촌협의회 회장이신 정용주님과 사진 타임. 엄지척. 지브리 스타일입니다. 어때요? 정용준 회장님 부부이신데요. 완주군과 귀농귀촌을 위해서라면 전심전력 헌신하시는 분들이라이 귀감이 되지요. 오늘은 떡볶이 무료 시식코너 운영 책임자로 봉사하시러 오셨네요. 근데 이분은 누구? 체류형 입교생들과 다른 봉사자들도 열일하시네요. 고산 지회장님도 발걸음하셨습니다. 완주군을 위해 동분서주하시는 정회규님, 어서 오십시오.
따뜻한 완주사랑 연탄 나눔 운동 워크샵은 작은 음악회 스타일의 공연도 진행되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첫 번째 무대는 하모니카 연주팀인데요. 60세 이상 마을 어르신들로 구성된 팀답지 않게 연주 실력도 출중하여 큰 박수를 받았답니다. 박서진이 온 줄 알았어요. 지브리 서비스. 무대를 뒤집어 놓으신 분이 또 한 분 계셨으니 바로 이분입니다. 자자자 열기를 식히고 릴렉스 릴렉스 하하. 날씨가 봄날씨답지 않게 쌀쌀하였는데요.
공연장을 후끈 달아오르게 하신 팀 출몰. 이런 무대라면 음식은 거들 뿐. 맛있게 드셔주셔서 그런 것이지 특별한 레시피가 없다는 겸손의 여왕 주도로 진행된 떡볶이 시식인데요.
완판.
오늘도 완판 행진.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밤의 끝자락은 통기타를 둘러맨 가수이십니다. 오늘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